지난 시즌 승률 왕입니다. 아, 엄상백 선수가 오늘 등판에 나서겠습니다. 지난 시즌 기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서른세 경기에 나왔고요. 십일 승 이 패, 이 점 구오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팔십사 점 육 퍼센트의 본인 선발 등판 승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투입니다. 육 번 타자 박성한. 삼 구 헛스윙 삼진.
튀어나가는 그 공이 더 많아요.
아, 투투에서 헛스윙 삼진.
거의 뭐 삼 선발, 사 선발 그 급의 그런 투수거든요.
네, 헛스윙 또 한 번 삼진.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구구째 높은 존 통과. 에레디아 삼진. 어떻게 갈지는 배터리만 알고 있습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그런 체인지업이거든요.
어. 헛스윙 삼진.
삼 할 삼 분 삼 리를 기록을 했거든요.
예. 몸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아웃.
과감하게 몸쪽을 던져야 된다는 것이 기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헛스윙 삼진 아웃.
어, 좁힐 필요가 있습니다.
방망이 돌았습니다.
어.
삼진 아웃. 어떤 공을 가져갈지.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삼진 아웃. One and two 카운트. 헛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스윙 삼진. 타격감은 많이 회복이 돼 있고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선수 그동안 약했던 구적과 상대를 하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예. 스윙 삼진. 헛스윙 삼진.
특히나 엄상백 선수의 자신감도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 최근 연패하는 기간 동안 어, 케이티 위즈 삼진이고요. 풀카운트입니다. 바깥쪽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사구 스윙 삼진.
바깥쪽 스윙 삼진.
이제 중심을 모으는 동작이 나오거든요.
네. 낮은 볼 잘 떨어뜨리면서 스윙 삼진.
타석에 많이 내보내면서
자, 그러나 공 세 개로 물러나는 윤동희 삼진 아웃.
어 타구 방향이 시프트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 자, 풀카운트에서 결국 이번에는 삼진으로 노진혁 선수가 잡고 있는 엄상백 선수입니다.
상당히 롯데한테 컸어요.
배트 따라 나왔습니다. 윤동희. 낮은 코스 배트를 끌어냅니다. 삼진 아웃.
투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공 맞춥니다. 삼진.
항상 두산에 좋았던 선수들이 다 외부로 빠져나가면서 항상 힘들다 힘들다 했는데 이런 선수들이 꼭 나와요. 뭐 박계범 선수 정말 열심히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상백을 넘지 못합니다.
어떤 부상에 대한 어떤 우려는 점점 없어질 거예요.
예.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어떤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강조도 할 겁니다.
높은 공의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뭐 어제 고영표 선수의 어떤 투구 모습, 오늘 좀 엄상백의 모습 굉장히 좀 안정적이에요.
그렇습니다. 삼진으로 원아웃이 됐고요.
바깥쪽 방망이 돌아갔습니다. 삼진. 엄상백이 뿌립니다. 낮은 볼 방망이 돌았습니다. 안타치기도 힘든데 참.
그럼요.
높은 볼 스윙. 빠른 공으로 승부를 하면서 이유성을 삼진으로 돌려 세웠습니다.
점수를 잘 못 내주고 있는 입장인데 추가점을 막아야 돼요.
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빠른 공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시즌 십육 타수 사 안타의 김민수, 올 시즌 여덟 경기째 선발로 나왔습니다. 바깥쪽 그대로 꽂힙니다. 루킹 삼진 아웃. 낮게 꽂힙니다. 루킹 삼진. 스윙 삼진.
이 장타가 하나 좀 필요하거든요.
네. 낮게 들어왔습니다. 삼진 아웃.
어떻게 컨택을 할지요.
One and two. 낮은 쪽에 삼진.
떠안고 있습니다. 평균적 루킹 스트라이크 투 앤 투 스윙. 엄상백이 이깁니다.
이제 체인지업은 거의 이 투수들이 직구처럼 던집니다.
스윙 빠른 공으로 삼진을 잡아냅니다. 스윙 걷어내지 못합니다. 스윙 걷어내지 못합니다. 풀 카운트. 스윙 삼진 이 루에 원바운드 태그 세이프.
이번 이 회부터 커터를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헛스윙 삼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몸쪽 공에 배트가 돌아가면서 헛스윙 삼진.
기아의 공격력이 가공할 만하게 바뀔 수가 있어요.
바깥쪽에 헛스윙 삼진 아웃. 자, 볼카운트는 one and two. 파이팅! 삼진 아웃입니다.
최형우 선수와 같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헛스윙 삼진 아웃.
첫 타석은 뜬 공으로 물러났던 최원준. 파울 팁인데 잡혔습니다. 삼진으로 물러나는 최원준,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는 엄상백입니다. 스윙 삼진아웃. 낮게 오는 공 스윙 이 루에 원바운드로 송구가 들어가면서 최정용은 살아왔습니다.
원투 스윙. 중요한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뽑아내는 엄상백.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는 기아구의 스윙 삼진. 비슷한 공이면 나가야지. 팔 구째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빠르네요.
예. 몸쪽 삼진입니다. 어, 이제 원래 김지찬 선수의 표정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전혀 위축되지 않습니다. 스윙을 체크합니다. 배트 돌았다는 판정. 삼진입니다. 스윙 삼진. 시즌 오피에스가 영 점 팔이공 기록 중이고, 자, 바깥쪽 스윙 삼진입니다. 그 자리를 이 김한별 선수가 메웠거든요. 자, 높은 공 배트 돌아갑니다. 삼진. 제이슨 마틴 선수의 가족이고요. 가운데 들어왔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뭐 일 번 손아섭, 이 번 박민우, 삼 번 박건우인데 이제 국가대표급 라인이거든요. 자, 손아섭 선수는 삼진으로 아웃됩니다.
자, 그 두 번의 안타가 연결이 됐었는데 자, 엉거주춤하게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하는지는 네, 경기 중간중간 보시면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데 삼진이 됐습니다. 엄상백 스윙 삼진. 던져내고 있는 엄상백 선수. 바깥쪽 들어왔어요. 루킹 삼진.
강력한 선발진, 투수진을 구축한 데에도 장성우 선수에 대한 이 믿음감이 확실히 있죠.
예, 그렇습니다. 바깥쪽에 스윙 삼진. 김일환의 타석. 높은 볼 스윙. 방망이가 허공을 갈랐습니다. Two and two 몸쪽 돌았습니다. 삼진.
또 두 번째 타석에서 또 좋은 안타를 만들어냈고요.
바라보며 삼진. 예.
어떤 유형의 포수고 어떤 구종을 가장 좋아하는지 알거든요.
바깥쪽 꽉 차게 들어가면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바깥쪽 돌았습니다. 양석환 스윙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팔월의 타율이 일 할 삼 푼 팔 리. 바깥쪽 스윙 삼진.
어떤 구종이 잘, 제일 잘 들어오느냐, 아니면 타자의 약점이 뭐냐, 이런 부분들을 집요하게 파고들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오, 스윙 인정. Two and two. 몸쪽 어, 들어갔어요.
어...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삼진.
타자와 좌타자, 사실 사이드암스로는 좌타자가 강할 것 같지만 자, 지금도 이제 최원준 선수를 또 삼진으로 돌려 세우는데, 예, 딸내미 부모 마음대로 안 됩니다.
<laughs> 바깥쪽 공의 헛스윙, 김도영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김 이십일 년도에 비교하면 거의 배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바깥쪽 공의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소크라테스 브리토입니다.
당연하게 생각이 들죠.
그렇죠.
네.
네. 바깥쪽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